전망이요? 추천한 건데 뭐. 게임으로는 손에 꼽히는 회사예요. 돈 잘 벌기로. 돈 잘 벌고 저평가고 그러면 끝난 거지 뭐. 게임 회사 쳐놓고 이 정도 실적에 실적 나오는 회사가 몇 없어요. 프리미엄 백오십오 퍼센트 붙었는데 시총이 이천칠백억인데 당기순이익이 삼백억대 사백억대 빼는데 마진율이 지금 게임 회사들이 마진율을 한번 봐봐요. 십 퍼센트 넘는 회사들이 있나? 얘는 지금 십오 퍼센트 마진이잖아요. 일 분기 이 분기 합쳐서 지금 영업이익이 당기순이익이 약 백팔십억이죠. 백팔십오억. 삼 분기 사 분기 합치면 사백억 나올 거 아니에요. 이천억짜리가 당기순이익 사백억 나온다는 거는 게임회사 말도 못하게 좋다는 거야. 당기순이익이 게임회사 이렇게 마진율 높은데 별로 없어요. 이노엔이요? 얼마 주고 사셨어요? 팔십팔 퍼센트 프리미엄 붙어있고, 아, 일조 팔천억, 팔천인데 이 친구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제 치료제 이슈가 있어갖고 판매권 그 이슈로 인해서 움직이는 종목인데 머크사인가요? 육만 천 원이요? 여기 들어가셨어요. 머크사 테마죠? 프리미엄은 뭐 팔십 퍼센트 붙어있으니까 많이 붙어있는 건 아니에요. 어, 퍼가 일조 팔억 팔천억짜리가 마진이 뭐 한 천억대나 한 오 퍼센트 마진은 돼야 되는데 지금 마진율이 굉장히 적죠. 올해 지금 실적은 작년 마진율 정도 나올 것 같이 예상을 하는데 홀딩 하시고요. 손절가 육만 천 원 잡으시고요. 근데 육만 천 원 안 올 것 같아요. 육만 천 원 잡으시고 얘 팔만 삼백 원 뚫으면요, 그때 한번 다시 한번 물어보실래요? 팔만 삼백 원 저 자리 뚫으면은 뚫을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있어 보이니까 대응을 한번 해보시죠. 자, 한일사료 곡물가 상승으로 수혜죠. 위치에 따라 틀려요. 어디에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얼마 주고 샀어요? 프리미엄 삼십 퍼센트 붙어있고 팔백십사억짜리 올해 실적 최고 잘 나오겠네. 얼마에 사셨어요? 이천백삼십 원? 오늘 들어갔어요? 오늘? 오늘이나 뭐 며칠 사이에 샀네. 여기서 좀 박스 좀 더 가야 돼요. 옆으로 더 가야 되니까 그냥 냅둬요. 냅두면 따요. 이천오백 원 오면 그때 물어보세요. 추천했죠? 누가 추천, 추천받은 거죠? 그 아마추어 애들이 하는 거요. 이 자리에서 추천하는 거는 한참 더 익어야 돼. 어? 내려와서 이거 내려올 거예요. 좀 어, 내려와서 옆으로 좀 더 기어야 돼. 이 안에서 놀 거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 부분에서 자리가 잡힐 거예요. 어, 시간이 좀 걸린다. 어.